지금부터 제이 회 대학생 Luxteel 건축 공모전을 시작하겠습니다.
학생들의 생각이 굉장히 진보적이구나, 이런 가능성을 보게 돼서 심사를 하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.
공모전을 통해서 또 우리가 어떤 제품을 개발하고 또 연구소랑 또 협업해서 할 건가라는 고민도 해야 되고, 반대로 여러분이 영업을 나갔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건축 설계사라든지 이런 분들을 설득을 해서 내가 영업을 할까, 그런 좀 고민을 갖고 또 내년에도 좀 더 활성화되고 우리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공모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또 아이디어나 지혜를 짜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상금 오백만 원과 베스트
생각지도 못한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실제로 두 번의 워크샵을 거치면서 어, 회사가 생산하는 제품의 공장도 가보고 어, 럭스틸에 알고 진행할 수 있어서 더 좋은 설계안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
내년에는 더 많은 건축학도들이 모형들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계속 장수를 해서 많은 건축 학도들이 알아주고 참여하는 큰 공모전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습니다. I love you, Luxteel!
I love you, 럭스틸.